안녕하세요, 운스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문수로 푸르지오 어반피스 및 문수로 엣들 그리고 문수로 그랑파르크와 신축 에프사를 구성할 문수로 일동미라주 아르티스입니다. 오늘은 문수로 일동미라주 조망분석 첫 번째 편입니다. 문수로 일동 미라주는 총 세 개 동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으로 건축됩니다. 엘지하우시스 사택짜리 울산 남구 신정동 천백팔십이 다시 칠 번지에 삼십사 평 단일평수로 이백칠십삼 세대 공사 예정입니다. 세개동 최고 이십구 층 높이이며 일동 미라주의 하이엔드 브랜드로 지어질 예정이며 주차 대수는 일 점 사 대 일입니다. 아시다시피 후분양이며 이천이십사 년 여름 입주 예정입니다. 봉월로 주변 주복들이 엄청나게 들어서며 빽빽히 들어선다면 주변 단지들의 영향으로 상권이 더욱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. 좋네요, 좋네요. 그럼 쓰리디 가상 건물로 주변 전경을 한번 살펴보시죠. 분양가는 아마 여러분이 기대되는 그 이상일 겁니다. 싸게 나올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마시길. 문수로 엣들 놀이터에서 바라본 사진입니다. 먼저 대흥교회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. 실제 현장 사진이랑 비교해 보시죠. 현재 이십 층 초반 정도 건축된 상태입니다. 중간중간 컬러링한 곳이 십 층, 이십 층, 이십구 층인데요. 문수로대공원 에일리니뜰 백오 동 사 호 라인 고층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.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이백오 동 고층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. 오늘은 맛보기로 백일 동동 층별 조망을 보겠습니다. 다음 편에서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먼저 백일 동 십 층 조망입니다. 십 층 정도면 대흥교회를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은 이십 층 조망입니다.
올림푸스 골든 아파트와 대공원 조망이 멀리 보이네요. 고층 조망은 확실히 좋네요. 다음은 이십구 층 탑층 조망입니다. 탑층 조망이야 말해 뭐합니까? 그냥 최고지에. 다음은 더 자세히 영상으로 조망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운수 좋은 날 되세요.